에서 실시한 이천십칠 년도 상반기 평생교육 과정 중 위 과정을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 이십일일 구리시장 백경현. 수료증 이은영 동화구연 지도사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세겸 분노조절 인성 지도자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박종성 월요 바리스타 일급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박경하 웃음코디 레크레이션 지도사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효래 전래오감놀이 지수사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목영철 약초교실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김현경 세계문화지리 지도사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수료증 정선희 중등수학 지도사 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김주선 프랑스 자수과정 이하 내용 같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서 각 과정별 소정의 교육을 이수하시고 오늘 뜻깊은 자리에서 이천십칠 년 상반기 평생학습관 수료생 합동 수료식을 갖게 된 것을 매우 이렇게 기쁘게 생각하고 수료증을 받으신 우리 수강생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오늘의
예, 여러분 정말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구리시의회 의장을 맡고 있는 민경자입니다. 오늘 구리시 평생학습관 이천십칠 년 상반기 수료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오늘 수료장 바-, 수료증 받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보내겠습니다. 정해진 과정을 이렇게, 어, 기간을 완전히 또 마치고 수료하시는 여러분 정말 축하드리고 또 존경스럽다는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그 속에 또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마무리를 잘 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신 우리 강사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 말씀 올립니다. 배움이란 것이 정말 받을 때는 또 힘들고 이 무더운 날씨에 또 오가면서.
진심으로 어, 축하드리고요. 어, 연말에 어린 아이한테도 배울 점이 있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지금 학습.